아, 형.
어, 잘 안 되지?
아, 이게 눈 딱 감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자꾸 멈칫하게 되네. 어떡하지?
안무를 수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옆에서 보기에도 좀 불안불안해 보이긴 해서요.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점프 동작이라 괜히 잘못 헛디뎌서 더 크게 다치면 어떡해요.
맞아요. 저도 그게 너무 걱정돼요.
아, 그럼 일이 너무 커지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 안무가 형들도 괜찮다 했잖아. 어차피 이 구간은 아티스트랑 백업이 서로 다르게 들어가니까.
아무리 그래도 나 하나 때문에 스텝을 바꾸는 건 너무 민폐잖아. 이거 아니어도 안무 전체 피드백 받으면서 수정된 것들도 많고. 괜히 이거저거 꼬여서 더 헷갈릴 수도 있어.
그럴 일은 없어. 오히려 지금 피드백 받은 거 적용하는 김에 하나 더 추가되는 게 낫지. 혹시라도 실수하는 구간 생기더라도 그게 이 부분은 아닐 거고.
<laughs> 뭘 믿고 그렇게 자신하는데?
여긴 다들 동시에 점프 착지 잘못하면 그림 망가지기 쉬운 구간이니까. 다들 아닌 척하면서 조금씩 부담 갖고 있었을걸? 차라리 점프 빼고 연결 동작으로 가면 머리보다 몸이 먼저 외우게 될 거고. 안 그래?
<clears throat> 그거 아주 맞는 말씀만 해줘서 고맙네.
별 말씀을.
와, 와! 우리 그럼 합의된 거예요?
<laughs> 네, 그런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우리도 제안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뭔데요?
그 백업 테스트 끝나면 바로 월말 평가까지 이어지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바꾼 자작곡 테스트가 제일 중요한 거고.
네네.
음, 생각해보니까 이게 각자 팀별로 머리를 싸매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서로가 만든 곡이니까 그 곡을 만든 의도 역시 서로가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아, 설마 그러면...
네. 남은 기간 동안 A팀과 B팀이 서로의 디렉터가 돼주면 어떨까 싶어서요.
아, 생각해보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규칙은 따로 없더라고요. B팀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솔직히 연습하면서 애 많이 먹었거든.
저, 저희도요. 진짜 너무 어려워서 눈물 날 뻔했어요.
눈물 날 뻔한 게 아니라 진짜 눈물까지 흘렸잖아.
아, 아 형!
어, 울었어요? 우리 곡이 너무 어려워서?
이야, 너 제법 귀엽네요.
아, 그게 아니라... 아, 아니, 얘기가 왜 이렇게 넘어왔지?
<laughs> 참고로 이건 제 아이디어예요. 다들 내가 민폐캐가 아니란 걸 잘 기억해 두라고.
<laughs> 잘 기억해두래요, 선배.
뭐야, 너 지금 비웃냐?
아니.
고마워서.
어.
겨울이 말처럼 안 그래도 우리 많이 힘들었거든.
<clears throat> 알면 됐다.
똑같이 힘들었으면서 생색은.
아, 이게 무슨 생색이야.
그럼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잘 부탁해요. 일단은 새로운 안무 구간부터 다시 한 맞춰볼까요?
네.
우와, 시온이 형 선물 짱 많이 받았네요. 맨날 형 챙겨주시던 그분들이에요?
어. <laughs> 근데 나 때문에 왔다기보다는 블랙펄 선배님들 보는 김에 겸사겸사 챙겨주신 거지. 공방 뽑혀서 신나 보이시더라고.
그 사람들이라면...
그때 주의 주신 뒤로 조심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마저도 그분들 말고 다른 좋은 분들이랑만 말 몇 마디 더 섞는 정도라.
아, 네. 잘하고 있네요.
저 근데
왜요?
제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는데 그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분들끼리 서로 나누던 얘기가 좀 걸려서요.
얘기?
그게 백건우랑 차수빈 그 둘은 설마 다시 사이 좋아진 거냐고. 키위 말고 뭐 하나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뭐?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
형.
아, 다른 게 아니고 스탠바이 전에 한 번 더 합 맞춰볼 겸 그 숏폼 영상도 찍는다 해서 알려주려고 왔는데 방금 그 얘기 나한테도 다시 해줄 수 있어요?
어, 네.
아, 안녕하세요. 연습 많이 했어요?
오, 다들 의상 잘 어울리네.
선, 선배들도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어? 이게 바로 어른 섹시의 맛?
아, 아니 어른 섹시가 뭐야.
건우야, 아까 얘기 나왔던 그거
맞잖아요.
어.
주변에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그때 동기였던 애들 몇 명이랑 아직 연락하고 있거든.
실은 나도 아까 주호한테 연락해봤는데. 아, 주호 기억해?
아, 응, 기억하지. 요즘 보컬 트레이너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
그래, 우리 둘 다 한번 알아봐 보자. 확실하게 뭔가 나올 때까지는 수빈이한테 모른 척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응. 알았어.
<laughs>
왜?
너 그래도 수빈이랑 화해하고 싶은 마음은 있나 보네?
아, 뭐?
네 표정이 그래 보여서.
아, 내 표정이 무슨...
둘이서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해? 영상 안 찍어?
어, <laughs> 아 찍어야지. 동선 얘기하고 있었어.
여기 이쪽 계단이랑 벽면 나오게 찍어보려고. 어때?
괜찮네.
와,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으니까 꼭 한 팀 같아요.
그럼 뭐해? <laughs> 어차피 이 중에 한 명만 뽑히는데.
아, 하여튼 차수빈 분위기 깨는데 뭐 있어.
괜찮아요. 저희도 건우 선배한테 그런 말 많이 들어서 익숙하거든요.
흠, 역시.
역시.
역시! 아.
어?
<clears throat> 얘들아, 우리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빨리 자리에 서보자. 대형은 A팀, B팀 섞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월말 평가도 블라인드 영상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럼 신장 고려해서 준희 선배가 뒤에 서고, 어, 제가 이쪽 사선이 나을까요?
어, 어.
어, 야, 진짜, 어, 예, 예, 맞아요.
내가 여기 서서 형, 예, 예,
형, 근데 키가 너무 크신.
그럼 내가 이쪽에...
차수빈,
왜?
너 다리는 괜찮아?
어, 완전 멀쩡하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래.
어쩌다 보니
어?
같이 무대에 오르는 날도 있네.
아.
다들 준비된 거면 시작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선배들, 저 심장이 <laughs> 너무 미친 듯이 뛰어요.
<laughs> 우리 막내 완전 넋을 놨네.
아, 진짜 뭐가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거 치고 잘하던데?
그래요? 저 실수한 거 없었나요? 아까 일 차 녹화하고 모니터링 하는데도 눈에 제대로 들어오질 않아서.
잘했으니까 걱정 마요. 오히려 손 각도 같은 거 잘 잡길래 모니터링하면서 보고 배울 정도였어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다들 너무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오늘부로 선배님들 최애 팬한다.
아깐 떨려서 제대로 못 봤다며.
<laughs> 형들 보다가 눈이 부셔서 아무것도 못 보게 됐달까?
다들 정말 고생 많았어요. 실수 없이 무사히 마쳐서 평가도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이제 그럼 마지막 평가만 남은 거네.
그렇지.
사실 저는 오늘 이 무대만으로 충분한 것 같아요. 분에 넘친 시너지를 받은 것 같아서요.
형!
그동안 선배님들이랑 그리고 겨울이랑 같이 연습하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전 아직 배울 것도 많고 갖춰야 할 것도 많다는 거. 그런 의미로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어요. 저희 팀한테는 종종 말하긴 했지만 A팀 선배님들한테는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서.
아, 뭐예요. 이랬다가 그쪽이 뽑히면 진짜 얄미운 거 알죠?
아, <laughs> 아 그럴 리가요. <laughs>
이 바닥이 원래 그렇거든요. 완성도도 완성도인데 가능성도 그만큼 중요해서.
수빈이 말이 맞긴 해요. 팬분들은 팀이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속단할 필요는 없어요.
네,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저, 저기!
어?
저, 그런 의미로 제가 여기 근처에 공겨울 맛집을 찾았는데.
맛집?
아유, 우리 겨울이 또 시작됐네.
선배님들 바쁘시지 않으면 같이 뒤풀이 식사하는 거 어떠세요?
음, 난 좋은데. 너희는 어때?
어떤 맛집일지 궁금하네요. 저도 좋아요.
뭐, 나도 콜?
여기 주변에 찾아보니까 숨은 맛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단백질을 보충하는 게 좋으니까.
알았어요. 가요, 가. 아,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구경이나 하러 가봅시다.
그러면은 맛집 엄청 찾았어요.
아, 술 한잔 하고 싶다.
어? 선배! 안 가요?
아, 먼저 가고 있어요. 나 잠깐 통화 좀. 여보세요? 어, 주호야. 아니, 괜찮아. 응. 어, 뭐? 그게 사실이야?
너의 곁에 있을게. 너의 손을 꽉 잡은 채로 난 수많은 시간도 우릴 갈라놓지 못할 거야. 너는 내 품에 안겨 그저 지금처럼 바라봐줘 날. 수많은 계절이 우리를 스쳐간대도.